주님의 성탄을 함께 이제 앞두고 귀한 예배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이제 성탄절 앞둔 주일이고 이제 오후 예배 시간에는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제 축하 또 예배로 축하 행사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려서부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다니신 분들은 아마 성탄절에 대한 그런 즐거운 추억들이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 어릴 때 시골에서 교회를 다니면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또 이 1년에 여러분 이 성탄절 절기가 교회에서는 어쩌면 가장 큰 행사지 않습니까? 가장 큰 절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는 막 온 교인들이 함께 또 주일학교 행사 또 찬양과 연극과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또 보고 밤늦게까지 또 언니 형아들 누나들하고 밤새도록 놀다가 새벽이 되면 또 어디 갑니까? 새벽송 돌고. 저희 시골이라서 산을 넘어가지고 그냥 골목마다 집집마다 다니면서 새벽송 돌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 이제 자루를 메고 가는 거예요. 마대 자루를 메고 가면 집집마다 막 초코파이도 주시고 뭐 이렇게 해서 그거 막 얻어가지고 좋아가지고 <laughs> 돌아오고 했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그게 우리 한국교회 하나의 이제 문화가 되었었죠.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쩌면 이 교회의 문화보다 세상의 문화가 훨씬 더 발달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이 성탄절을 어떻게 여기고 있습니까? 이 성탄절은 하나의 즐기기 좋은 그런 연휴가 되고 또 공휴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성탄절을 다 즐겁고 또 노는 날로 취급을 하지만 정작 그 안에 성탄절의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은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런 속담 같은 말이 있죠. 목욕물 버리다가 뭐까지 버린다고요? 예수님, 아기까지 버리는 거예요. <laughs> 예수님을 버리는 게 아니라. 이 성탄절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을 잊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미국 같은 교회는 저도 잘 모르지만 미국 같은 나라는 여러분 이 성탄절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이제 잘 쓰지 않는다고 하죠. 교회에서는 쓰겠지만 크리스마스라는 단어 속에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가다 보니 그것을 대중적으로 쓰는 것은 종교 차별에 해당된다, 차별금지법을 어기는 것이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라는 말도 이제는 못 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 그렇게 사용하지만 미국 같은 나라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신 뭐라고 인사를 할까요? Merry holiday, Merry 공휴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즐거운 성탄입니다 라고 인사하는 게 아니라 즐거운 공휴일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그냥 우린 공휴일을 즐기자, 놀자. 그래서 추수감사절도 성탄절도 그냥 하나의 긴 연휴, 휴가를 즐기는, 놀고 즐기는 그런 날들로 사람들에게 다 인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마다 이 성탄절 절기를 지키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이 신앙이 그저 그냥 즐겁고 기쁜 날로만 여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행사를 하지만, 오후 예배 시간에 행사를 하겠지만 여러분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행사 자체가 절대로 목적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탄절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절대로 잊지 않는 신앙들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탄생을 우리 다 같이 기뻐하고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이 신앙의 기쁨을 담대하게 선포할 줄 아는 그런 우리 예배자들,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성탄절 때마다 우리가 늘 읽고 또 목회자들이 설교하고 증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그 아기 예수님을 경배했던 그 장면이죠. 신약 성경의 이제 두 번째 장이고, 우리가 늘 성경을 읽을 때마다, 새로 읽을 때마다 마태복음부터 읽다 보니까 너무나 잘 아는 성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의외로 이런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성경 내용에 대해서 많이 알고 익숙하다라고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사실 실제 사건과는 틀릴 가능성, 다를 가능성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예수님께 찾아와서 경배했던 동방 박사는 몇 명입니까? 몇 명이에요? 3명이라고 대부분 대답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찬송가를 불렀지만 예전에 찬송가 100 몇 장입니까? 우리가 아까 불렀던 게 116장인가요? 그 찬송에서 여러분 동방 박사 세 사람 이렇게 불렀었어요. 근데 지금 바뀌었죠? 가사가 동방에서 박사들 이렇게 바뀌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그냥 예수님께 드린 예물이 세 가지였으니까 그럼 사람도 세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성경에는 세 명이란 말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세 명이 아니라 사실은 추론하기로는 훨씬 더 많은 규모의 아마 이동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사실 꽤 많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또 많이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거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좌우에 우편에 달렸던 강도 중에 누가 여러분 회개하고 구원받은 강도가 되었습니까? 왼쪽 오른쪽 중에?
예? 오른쪽 강도라고 우리는 생각하죠. 근데 여러분, 그것도 사실은 성경에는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표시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는 양은 오른쪽에, 염소는 왼쪽에, 아, 오른쪽이 좋은 거구나, 아, 왼손잡이는 안 돼, 이렇게 해가지고 오른쪽이 좋다고 생각해서 아, 그러면 오른쪽의 강도가 구원받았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지만 사실은 성경에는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그것도 밝히지 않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에서도 여러분, 우리가 동방박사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이 상식이 사실은 조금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성경을 한번 볼까요? 자, 1절부터 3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읽습니다. 3절까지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나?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멘. 우리는 이 동방 박사들이 저 멀리 동쪽에서 와서 지금 바로 헤롯 왕 앞에 찾아간 것처럼 생각을 많이 해왔습니다. 저도 그렇게 설교를 많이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헤롯 왕에게 찾아가서 아니, 여기 왕궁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한 것처럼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오늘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동방 박사들이 헤롯 왕에게 바로 찾아간 것이 아니라 사실은 어디에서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그냥 예루살렘에 들어간 거예요. 예루살렘 시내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붙잡고 물은 겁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그냥 시민들한테, 일반 사람들한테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라고 대놓고 질문을 했던 거예요. 그럼 왜 동방 박사들은 이렇게 왕궁으로 가지 않고 그냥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여러분의 왕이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을까요? 동방 박사들은 어떻게 생각한 겁니까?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메시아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가 어디에서 태어났을지를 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이 사람들은 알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택하셨고 유대인의 왕을 주셨으니 이 사람들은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실상은 어땠어요? 대부분의 사람이 모르고 있어요. 극소수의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 외에는 자신들의 왕으로 온다는 메시아가 온다는 것조차 전혀 기대하지도 않고 있었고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그 소식 자체가 너무나 충격적인 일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3절 읽은 것처럼 그 동방 박사들의 질문에 어떻게 됩니까? 예루살렘에 온 소동이 난 겁니다. 너무나 시끄러운 소동이 나니까 그것이 누구한테까지 들어간 거예요? 헤롯 왕에게까지 들어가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이 오늘 본문은 동방에서 별을 따라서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메시아를 찾아왔던 그 동방 박사들과 누구를 비교하는 것일까요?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대다수의 유대인들, 하나님이 그들의 왕으로 메시아를 주시겠다고 했는데도, 그 왕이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전혀 기대하지도 않고 기다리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도 왕으로 나신 예수를 찾아서 경배하겠다는 사람도 없었던 것 아닙니까? 먼 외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유대인의 왕께 경배하겠다고 하는데 정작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요? 그 소식을 듣고도 우리도 같이 가서 경배하겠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왕으로 나신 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없었던 것 아닙니까? 여러분, 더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4절에서 6절을 같이 또 읽어봅시다. 4절부터 6절 시작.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헤롯 왕의 지시를 따라서 성경을 연구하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구약 성경의 예언에서 어디에 메시아가 태어나야 할지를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 몰랐다가도 지금 일단은 알게 된 것입니다. 미가서의 예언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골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나에게로 나올 것이라 라고 하신 그 주님의 예언이 바로 구약 성경에 생생히 기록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그 메시아는 처녀의 몸에 잉태되어서 놀라운 방식으로 우리에게 오실 것이라는 것도 구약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찾지도 않고 예수님을 경배하려고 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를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헤롯 왕으로부터 포함해서 이 당시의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유대의 지도자들은 자기 자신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니까요. 왕으로 있는 내 인생의 주인은 나고 내가 나의 삶의 왕이기 때문에 또 다른 왕이 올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헤롯 왕처럼 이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왕으로 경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극적으로 다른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 동방 박사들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추론을 한다면 동쪽 오늘날에 지금 이란, 이라크가 있는 이쪽 페르시아 쪽에, 페르시아만에서부터 이 동방 박사들이 왔다고 했을 때 예루살렘까지 오려면 여러분 800km가 넘어요. 수백 킬로를 먼 길을 걸어서 낙타를 타고 온 겁니다. 왜요? 유대인의 왕을 경배하겠다고요. 아마 수백 킬로도 넘을 것 같네요. 제가 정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은 몇 킬로일까요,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바로 밑에 동네 베들레헴은 8킬로입니다. 20리예요. 하루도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곳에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는 예언이 있고 이 동방박사를 통해서 그 메시아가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경배할 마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왕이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2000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노라 하면서도 자칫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처럼 내가 하나님을 믿는 방식이 항상 옳으니라고 생각하고 정작 우리 삶의, 우리 신앙의 주인 되시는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은 제껴놓고 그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나의 그 어떤 종교적인 행위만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오히려 여러분이 동방박사들의 믿음에 비해서 이들이 얼마나 부끄러운 수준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깨닫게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깨닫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동방박사들의 경배는 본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작 이스라엘의 메시아로 오신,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그들은 참된 예배자로 지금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렸고 어린 왕 앞에 엎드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성탄절을 앞두고 과연 우리가 어떤 예배자가 되어야 될 것인가? 이 유대인들과 같지 않은 동방 박사들이 드렸던 것처럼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배의 대상이 되시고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예배의 주인이, 우리 예배의 대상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절대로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시죠. 2절을 다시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동방에서 별을 따라 수백 킬로미터를 달려온 이 동방 박사들의 일념은 뭡니까? 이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예루살렘 성전의 화려함에 있습니까? 헤롯 왕궁의 거대함에 여러분 정신이 팔립니까? 아무리 좋은 것을 준다고 해도, 좋은 대접을 받는다고 해도 이 동방 박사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우리가 경배해야 될 그 유대인의 왕께, 그분께 관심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경배라는 단어가 오늘 이 본문에 몇 번이 쓰여지는데, 경배라는 단어는 우리말 뜻과 성경에 나오는 원어의 뜻이 사실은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양이 같아요. 우리말로 경배라는 한자어는 여러분, 공경하여 엎드린다, 숙인다 이런 의미를 갖고 절을 한다는 의미죠. 이 원어 성경에 나오는 이 경배라는 이 단어도 누구누구를 향하여 입을 맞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입을 맞추는 시늉을 해봅시다. 옆 사람에게는 하지 말고. 네. 그럼 이제 우리는 대충 입 맞추면 그냥 옆 사람한테 그걸 생각하는데, 드라마를 많이 보셔가지고 그 입 맞춤이 아니라 여기서 입 맞춘다는 것은 주인 되시는 혹은 왕 앞에 왕의 손이나 발에 입을 맞추는 걸 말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이나 발에 입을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숙이는 거예요. 엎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무릎을 꿇어서 자기 자신을 낮추어서 그 상대방의 주인 앞에 왕의 발에 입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엎드리는 거죠. 절을 하는 거죠. 경배하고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엎드린다는 것은 우리가 왕 되신 주님 앞에 외적인 그런 신앙을 표현하는 것이고 공경을 표현하는 것이고 그 주인 앞에 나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하는 겸손을 드러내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참된 예배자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께 예배드린다는 것은 나의 경배의 대상이 누군지를 아는 걸 말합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예배와 경배의 대상이 오직 주님께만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 사실을 잊으시면 안 돼요.
저와 여러분 지금 누구를 섬기고 있습니까? 누구한테 예배드립니까? 어떤 분에게 여러분 기도합니까? 그것은 예배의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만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막 급하다고 해서 부처님, 공자님, 알라님 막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laughs> 막 너무 급하니까 막 아무나 찾는 거예요. 또 반대로 여러분, 나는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어려운 일이 없으니까 주님을 찾을 필요가 없어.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큰 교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삶을 그 왕 되신 주님 앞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복종시키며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예배의 우선순위를 두시기 바랍니다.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였던 칼 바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가 가장 중요한 일이고, 예배가 가장 긴급한 일이고, 예배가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일, 가장 긴급한 일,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 뭐라고요, 여러분? 예배입니다. 그 예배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절대로 놓치지 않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오늘 이 동방 박사들과 같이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고 경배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헤롯 왕도 유대인 대제사장들과 종교 서기관들, 헤롯 왕이나 유대인 대제사장 서기관들도 누구도 왕으로 나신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왜 그랬다고요? 이들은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요. 헤롯 자기가 왕이에요. 헤롯 밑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이 그 시대의 모든 권력과 명예와 부를 걸머지고 있는 그 세대의 왕이었어요. 내가 왕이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왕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왕에게 경배할 이유가 없습니다. 말로는 경배하겠다고 했지만, 헤롯 왕이 나도 경배할 테니까 알려달라고 했지만 그건 진짜 경배였습니까? 뭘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까? 그 아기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면 죽이겠다는 거였습니다. 또 다른 왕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동방 박사들은 자기 나라의 왕도 아니지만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그 메시아께 최고의 예물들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고 하는 그 시대의 가장 귀한 예물들을 드렸어요. 그것이 비싸기 때문에 귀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예물들은 다 결국 뭐냐면 왕이신 예수님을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그리고 인류의 죄를 위해 대속하시는, 십자가에서 자기 삶을 대속하시는 그 희생 제물이 되시는 예수님을 위해서 드린 예물들이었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동방 박사들이 드린 예물은 예수님의 신분과 그분의 사역에 딱 맞는 예물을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그에 비해서 여러분, 헤롯 왕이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합니까? 우리는 12절까지 읽었지만 헤롯 왕은 그 동방 박사들이 그냥 가버리자 어떻게 명령을 하죠? 그 지역의 2살 아래의 사내 아이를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죽이도록 합니다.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의 신분에 걸맞는, 왕 되신 주님께 걸맞는 선물들을 드렸다면 헤롯 왕은 죽음의 선물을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서운 일이에요. 우리가 예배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놓쳐버리면, 왕 되신 주님을 예배할 줄 모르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을 섬기기는커녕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그 죽음의 일을 하는 겁니다. 사망의 일을 이 땅에 펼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생명의 잔치를 누리도록 하시는데, 그 구원자 되신 메시아를 놓쳐버리며 왕 되신 주님을 깨닫지 못하면 그 삶은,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살육의 잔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카니발이라는 단어를 아시죠? 카니발? 남자들은 더 잘 아시잖아요. 카니발 하면 뭡니까? 오, 자동차 이름이죠. 남자들이 갖고 싶은 차 중에 하나가 카니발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카니발은 축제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원래 그 카니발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된 것이 어디냐면, 원래 중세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탄생 이후에 사순절 기간 전까지를 이 사육제라고 하는 절기로 지켰어요. 그것은 뭐냐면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기를 금하고 경건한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것이 사육제 기간이었습니다. 그게 원래 카니발의 의미였어요. 카니발이라는 단어 자체가 고기를 금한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 앞에 우리는 경건한 삶으로 하나님을 섬길 거야 라고 하는 아주 좋은 의미의 뜻이 카니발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가 뭐죠? 그 카니발이 생명과 기쁨과 감사의 축제가 아니라 이게 조금씩 조금씩 변질됩니다. 왕 되신 주님을 섬기는, 왕 되신 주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잊어버립니다. 왕 되신 주님은 도망가 버립니다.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저 자기들의 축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카니발은 여러분 또 다른 의미로 살육이란 뜻도 됩니다.
원래는 죽이지 말자는 축제인데 이제는 마음껏 죽이고 마시고 놀고 흥청망청 쓰자, 그런 축제가 돼버렸어요. 살육의 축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카니발이라는 단어가 축제라는 의미도 있지만 학살이라는 의미도 들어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거예요. 왕 되신 예수님을 잊어버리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놓쳐버리면 그 인생은 여러분 살육의 현장이 돼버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경배하지 않는 세상은 헤롯 왕 이후로부터 결국은 살육의 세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보면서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주님이 없는 세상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순종하는 삶의 예배를 드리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12절을 다시 마지막으로 읽어봅시다. 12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님을 경배한 후에 꿈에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습니다. 꿈을 통해서 성령께서 그들이 다시 헤롯 왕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하심을 받고 다른 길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게 결국 뭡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민감하게 반응한 겁니다. 헤롯 왕을 두려워하기보다 세상 권력자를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메시아를 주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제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은, 예배는 뭐냐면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시간에 앉아 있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깨닫게 하시는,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명령을 붙잡고 이 세상 속에 나아가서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자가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성탄절을 통해서 이 땅의 왕으로 오신 그 주님이 과연 세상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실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이 어두운 세상, 죄악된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실까요? 다 죽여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해서 왕 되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저 내가 주인 되어 내가 왕이 되어 미련하고 어리석게 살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을 보시며 주님은 불쌍한 마음을 가지실 겁니다. 그들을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예배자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또 이 세상의 어려움 속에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저는 어젯밤에 긴 시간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아주 짧게 잠을 잤는데 너무 꿈을 많이 꿨어요. 그 짧은 시간 동안. 왜 이렇게 꿈을 많이 꾸는지 계속 연이어 꿈을 꾸는데 모르겠어요. 왜 그런 꿈을 꿨는지. 근데 그 꿈 중간에 한 후배 목사가 나오더라고요. 한 후배 목사가 꿈에 나오더니, 목사님 왜 저를 주의 종의 길을 가라고 하셨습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너무 힘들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꿈을 꿨어요. 그래서 아침에 제가 그 꿈을 가만히 생각하면서, 아, 주님이 그 친구를 돌아보라고 나에게 이렇게 꿈을 꾸게 하셨나? 네. 여러분, 꿈에 제가 보이거들랑, 아, 목사님이 뭔가 이렇게 어렵나 보다. <laughs> 다 그런 건 아니고요. 농담이고요. 우리에게 이렇게 민감한 마음이 있으셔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십시오. 주님이 주시는 말씀 앞에 여러분 즉각적으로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 참으로 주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의 삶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동방박사들의 신앙과 동방박사들의 예배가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우리가 어떤 예배자로 살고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경배하는가, 우리의 신앙을 예배를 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주님이 찾으시는, 오늘도 왕 되신 주님 앞에, 어린 양 되신 예수님 앞에 온전한 경배를 드렸던 동방 박사들처럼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